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일월 이일 일요일, 죽은 모든 이들을 기억하는 위령의 날입니다. 그래서 위령의 날 미사 제가 새벽에 봉헌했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첫째 미사, 에, 둘째 미사, 셋째 미사, 성경 본문, 예, 전래 성경, 성경 본문 보시겠습니다. 네. 네, 첫째 미사는 독서는 욥기 십구 장, 그리고 화답송은 시편 이십칠, 로마서 오 장, 그리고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네. 그래서 욥기 십구 장, 욥기 십구 장 <clears throat> 여기서 오늘 첫째 미사의 일독서는 살아계신 구원자, 요게 핵심인 것 같아요. 음. 나는 알고 있다네 나의 구원자께서 살아계심을. 살아계신 그분께서는 마침내 먼지에서 일어서시리라. 그래서 나는 내 살같이 벗겨진 뒤에라도 이 몸으로 나는 하느님을 보리라. 살아계신 구원자, 나는 그분을 만나리라. 예, 욥기 십구 장. 로마서 오 장, 의롭게 된 이들의 삶과 희망. <clears throat> 우리는 무엇으로 의롭게 되는가? 율법이 아니라 하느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이 되어 오셨다는 기쁜 소식을 믿음으로 의롭게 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게 되고, 믿음 덕분에 우리는 은총과 희망 속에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갖고 산다는 거죠. 음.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당신의 사랑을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분의 십자가 죽음으로 우리는 의롭게 됐죠. 음, 의롭게 되었고 우리는 구원받게 되었다 것입니다. 네. 그리고 하느님과 화해하게 되었어요. 하느님과 화해하게 됐어요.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해가 이루어진 것이다. 이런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첫째 미사에서의 복음은 마태복음 오 장 산상설교 참된 행복 진복 팔 단입니다. 복되어라가 여덟 번 나오는데요. 여덟 번. 네. 핵심은 하차싸예요. 하차싸. 누가 복되다? 하느님을 찾는 사람이야말로 복되다. 그래서 원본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루카복음 여기에 나오는데요. 여기는 세 개밖에 아니죠. 복되어라 가난한 사람들, 복되어라 지금 우는 사람들, 복되어라 지금 굶주린 사람들이에요. 복되어라 가난한 사람, 복되어라 지금 우는 사람, 복되어라 지금 굶주린 사람. 네, 그것을 예, 마태복음 사가는 세 개를 여덟 개로 좀 확대시켜서 하차싸, 하느님을 찾는 사람들 좀 풍요롭게 이렇게 했습니다. 예수님 어록의 말씀은 하차싸, 가난한 사람, 지금 우는 사람, 지금 굶주린 사람은 지금 하느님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느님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야말로 복된 사람이다. 그래서 참된 행복, 참된 행복. 하느님을 찾는 사람이야말로 복된 사람이다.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이야말로 복된 거죠. 그죠? 어, 죽은 모든 이들을 기억하는 위령의 날 첫째 미사의 복음은 마태복음 오 장인데, 네, 첫째 미사를 통해서 믿음으로 구원된 사람이야말로 복된 사람이다. 음. 세상을 떠났지만 구원이 더 중요하죠. 그죠? 오케이. 자, 둘째 미사를 볼까요? 둘째 미사는 지혜서 삼 장, 로마서 오 장, 그리고 마태복음 십일 장. 음. 자, 지혜서 삼 장. 지혜서는 마이너스 오십 년경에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의 어떤 무명 지혜문학가가 네, 아주 놀라운 통찰로 어, 지혜서를 썼는데, 예, 마이너스 사백부터 잠언, 욥기, 코헬렛, 집회서, 지혜서 이 다섯 개의 이스라엘의 지혜문학의 포인트는 잠언 일 장 칠 절 야훼를 두려워함이 지혜의 시작이다 라는 주제로 쭉 썼고요. 특히 지혜서에서는 여기 나온 대로 불사, 불멸, 영생. 그 전에는 하나도 안 나왔어요. 음, 다른 데도 뭐, 뭐, 어, 예언서나 역사서나 이런 데 한 번도 안 나왔는데 지혜서에서만 딱 나옵니다. 의인들의 불사 이렇게 나오죠. 불사, 불사의 희망으로 가득 차 있다. 의인들의 영혼은 하느님의 손 안에 있어서 어떠한 고통도 겪지 않을 것이다. 어리석은 자들의 눈에는 의인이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들은 평화를 누리고 있다. 의인들이 벌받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들은 불사의 희망으로 가득 차 있다. 그들은 단련을 조금 받은 뒤 은총 충만해 있다. 주님을 신뢰하는 이들은 진리를 깨닫고 그분을 믿는 이들은 그분과 함께 사랑 속에 살 것이다. 은총과 자비가 주님의 거룩한 이들에게 주어지고 주님께서는 선택된 이들을 돌보신다. 의인들의 운명. 음, 세상을 떠난 모든 이들을 기억하는 거지만 특별히 의인들에 대해서 한번 묵상해 봅니다. 음. 자, 로마서 오 장 예, 십칠 절. 한 사람의 범죄로 죽음이 지배하게 되었지만 그리스도 예수님 한 분을 통해서 생명을 누리게 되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모든 사람이 유죄 판결을 받았지만 한 사람의 의로운 행위로 모든 사람이 의롭게 되었다. 구원받게 되었다. 생명을 받게 되었다. 한 사람의 순종으로 많은 이가 의롭게 된다. 의롭게 된다. 무죄의 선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은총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준다. 예. 그렇죠? 그리고 마태복음 십일 장, 마태복음 십일 장 음.
네. 예수님께서 이제 기도하시죠. 지혜롭다는 이들과 슬기롭다는 이들에게 이것을 감추시고 철부지들에게 이것을 드러내 보이시니 감사드립니다. 이것이 뭘까요? 이것? 이것은 하느님, 하느님의 신비, 하느님의 구원계획. 네. 이것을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죠. 그죠? 네, 영안이 열려야만이, 열려야만이 알아차릴 수 있는데, 네, 우리들은 돈이나 권력이나 명예나 쾌락만 바라보니까 우리의 육 안으로는 하늘의 신비를 알아차릴 수 없죠. 볼 수 없죠. 음. 해미 생매장 순교한, 생매장 순교한 순교자들, 그분들은 천민들이었지만 영안이 열려서 하늘의 영생을 알아차린 거죠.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에게는 감추시고 그들에게, 네, 순교 성, 순교자들에게 드러내 보이십니다. 네. 자, 그러면서 내 멍에를 매라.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라. 참된 안식을 주겠다. 그리고 주님의 멍에를 매라. 주님의 멍에는 편하고 가볍다. 그러면 참된 안식을 얻을 것이다. 참된 안식, 참된 안전, 참된 안정은 모두 하느님 안에 있고 특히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죠. 음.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스도의 길을 따를 때, 그럴 때 우리는 참된 안식, 참된 안전, 참된 안정을 얻을 것입니다. 네. 자, 셋째 날 볼까요? 셋째 날. 네. 지혜서 사 장, 로마서 육 장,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보겠습니다. 자, 지혜서 사 장, 의인들의 요절. 의인이 일찍 죽더라도 안식을 얻는다. 영예로운 나이는 장수로 결정되지 않고 살아온 횟수로 셈해지지 않는다. 사람에게는 예지가 백발이고 티 없는 삶이 원숙한 노년이다. 예지, 티 없는 삶. 네. 하느님 마음에 들어 하느님께 사랑받던 의인은 죄인들과 함께 살다가 하늘로 자리가 옮겨진다. 하늘로 들어 올려진다. 하늘로 들어 올려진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의인들의 영혼이 마음에 들어 그를 악의 한가운데서 서둘러 데려가신다. 은총과 자비가 선택된 이들에게 주어지고 그분께서는 당신의 거룩한 이들을 돌보신다. 네. 자, 한번 쭉 보시고요. 로마서 육 장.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분의 죽음과 하나 되고 또, 또 그분과 결합되어서 부활 때에도 분명히 그리스도께서 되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새로운 삶을 살 것입니다. 네. 부활 때도 분명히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니 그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라고 믿습니다. 음. 죽음은 더 이상, 예, 죽음이라는 문을 통과해서 우리는 믿는 모든 이들은 죽음이라는 문을 통과해서 영원한 생명으로 넘어가는 거죠. 예, 죽은 모든 이들을 기억하는 위령의 날, 예, 묵상의 독서는 죽음이 더 이상 우리의 군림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이라는 문을 통과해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열 처녀의 비유. 하늘나라는 열 처녀에 비길 수 있다. 근데 다섯은 어리석고 다섯은 슬기롭다. 네, 미련한 여자들은 등만 갖고 있고 기름이 없어. 그런데 지혜로운 슬기로운 아가씨들은 등과 함께 기름도 담아갖고 있는 거죠. 네, 모두 졸다가 신랑이 온다라는 소리를 듣고 등을 챙기는데 어리석은 미련한 여자들이 어? 준비를 안 했어. 준비. 등만 준비했어. 기름이 없어. 그래서 불이 꺼져가. 우리 등이 꺼져가니 기름을 좀 나누어 다오.
그러자 슬기로운 처녀들은 어우, 니네들한테 주면 우리가 모자라. 그러니까 요 앞에 씨유, 씨유에 가서 얼른 사. 예, 편의점 가서 얼른 사갖고 와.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안 된다. 우리도 너희도 모자랄 터이니 차라리 얼른 편의점 가서 사라. 예, 그러자 그들이 기름 사러 갔다는 거죠. 그죠? 예, 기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왔는데 문제는 뭐다? 준비하고 있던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갔다. 나중에 편의점 갔다가 이제 기름 사갖고 온 미련 곰탱이들은 어, 문 열어주세요 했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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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는 거죠. No no no. 그러니 어떻게? 그날과 그 시간을 모르기 때문에 깨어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깨어 준비하고 있어라. 네. 우리가 죽음을 준비하고 있어야죠. 그죠? 음, 죽음을. 네. 죽음이 안 올 거다. 안 오는 사람은 없죠. 다 누구나 죽음을 맞이합니다. 네. 그래서 위령의 날을 맞아서 또 주변에 우리 장례 미사를 보면서 아, 우리도 이러한 준비를 해야 되겠구나. 그죠? 예, 그러니 깨어 있어라. 너희가 그날 그 시간은 모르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근데 이제 어떻게 할지 모르죠. 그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성모님께 도움을 청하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꼭 성모님께 도움을 청하면 성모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십일월 이일, 십일월 일일은 모든 성인 대축일이고 십일월 이일은 예, 위령의 날입니다. 위령의 날. 예, 근데 마침 또 딱 일요일과 겹쳤어요. 그죠? 어, 그래서 원래는 온라인 미사를 하기로 했는데 예, 세 분밖에 안 계셔서 제가 새벽 미사를 했고요. 네, 그래서 대부분이 여기 아니시기 때문에 예, 제가 미리 했고, 요 시스템도 약간 불안정해서 어, 자꾸 오류가 나서 아까까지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그래서 방송 못하나 그랬어요. 예, 그래서 제가 미사를 먼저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전래 성경 강의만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십일월 이일 죽은 모든 이를 기억하는 위령의 날, 첫째, 둘째, 셋째 미사의 독서와 복음, 전래 성경을 같이 새벽반 공부해 보셨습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지장 성령원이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